아, 하긴. 맞지 않았다. 어, 세웠다. 아, 에따비면 좀, 아, 움직이지 않네. 일단 SR 같긴 한데. 아닌가? 막 13. 모르겠어. 어, 어디였지? 오메. 안 아깝나? 뭐 이제 우리한테 총 쏘는 걸 테니까. 아, 너무 좋네. 나이스. 아, 대탄이 없는 게 좀 힘들다.
아래 보급. 응. 어, 차 있다. 나이스. 이거 뭐야? 아까 걔네인가? 야, 여기가 더 중요한데. 올라올 것 같은데. 응, 소음기가 이렇게 들리니까. 응? 끝났는데? 아, 근데 하나 기절이었음. 그, 한 놈은 바로 컷이었는데, 쟤랑 싸우던 얘가 기절이었어. 어딨네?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듯. 응? 얘도 기절인데? 뭐야? 얘도 기절이야, 왜? 얘네 다 죽었나? 하나 기절 상태이긴 했었는데. 어, 얘네 아까 걔네 맞는 것 같은데? 뭐야, 얘 뭐야? 얘 수류탄 7개. 아, 아니, 별로 안 달았다. 어, 얘가 그로자 에답이다. 자, 에답 쓰겠습니다. 8배율이 있어서. 와, 6발 쐈네. 아, 맞아. 나 7탄총이지. 까먹고 있었다. 풀템.
아, 기절. 닦아. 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얘네 쌍길림, 쌍길림. 오세. 둘 다 길림. 풀고 쌌네, 얘네. 어? 에답도 있네. 에답 쓰실? 쌍에답 괜찮네. 2SR 원래 별로긴 한데, 쌍에답이면 괜찮아. <laughs> 갑자기 부자 됐어. 불 올라가는 거야. 먹히진 않았겠지?
있는 애 놓쳤어.
맞아. 어디로 갔을려나?
Enemies ahead!
담수 같은데? 가만히 있어. 좀 더 멀리. 확인. 215방향. 뛰어온다, 여기.
Enemies ahead!
맞출 수 있을까? 안 되겠다. 그로자로 써야지. 아, 이것도 좀 해봐야겠다. 오른쪽 아래도 255. 나무에 있어요. 아, 여 아래쪽 들어간 것 같았어.
Enemies ahead!
아이,
Bring up voice chat.
실수.
아래 연막. 지나간다. 뭐야, 옆에 쏜다. 옆에 확인. 몸샷 한 대. 제가 아까 찍었던 곳. 여기서 쏘고 있음.
Enemies ahead!
하나 저기 엎드렸다. 연막 같네. 아씨, 나 왜 이렇게 못 맞춰. 한 대. 아! 나이스, 나이스. 아씨, 몇 발 쓴 거야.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살짝 내려가야 될. 여기 아래 없겠지. 예. 뭐야. 오, 미친. <laughs> 아니, 계속 미끄러졌어. 아니, 원래 낙사 안 하는 건데. 미끄러져 봐. 옵젯. 천천히 해도 될 듯. 얘들 위협적이진 않아. 아직. 아까 저기 걔인가 보다. 1등인가요? 잠깐.
하는 게 제일 안전한.
아, 아직 그대로 있을 것 같긴 한데. 내려갑시다. 아, 젖었다. 젖었다. <laughs> 아니, 왜 미끄러지지, 이게? 응? 안 젖는데? 연막 어디 거 아니죠? 아, 그래. 여기 있으면 살 수 있겠다. 얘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. 아이씨, 나 왜 이러지? 나다다다. 아, 내가 생각해. 있을 곳은 저기밖에 없는데. 오토바이구나. 어디 있냐? 뭐야? 여기 있는데? 그, 뭐야, 1등 했네? 다행이군. <laughs> 아, 저기 있을 줄 몰랐네.